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가 자주 듣지만 잘 모를 수 있는 개념인 강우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과연 강우량이란 무엇이고 왜 중요한 걸까요? 먼저 강우량이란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지역에 내린 비의 총량을 말하며 주로 밀리미터 단위로 측정됩니다. 이 숫자는 지표면 위 일 제곱미터 당 몇 리터의 비가 내렸는지를 나타내죠. 예를 들어 십의 강우량은 일 제곱미터 땅에 십 리터의 물이 고였다는 뜻입니다. 잠깐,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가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를 준비할게요. 하지만 왜 밀리미터일까요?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단위 면적당 비의 양을 쉽게 계산하고 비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. 강우량 데이터는 우리 일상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. 일기예보를 통해 외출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, 농업에서는 작물 재배 시기에 맞춰 관개 시스템을 조절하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. 또한 기후변화 연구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장기적인 데이터를 분석하면 특정 지역에서의 기후 패턴 변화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